반갑습니다 여러분, 크라운입니다. 자, 이번에 해볼 게임은 품멜 파티라는 파티 게임을 해볼 건데요. 평소 같았으면 아싸답게 혼자 하겠지만 이번에 웬일로 혼자서 안합니다. 바로 카요님, 마샬님, 오리님 이렇게 총 네 분이서 같이 파티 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구독 하셨나요? 근데 이 맵 되게 신기하다. 오.
하나, 둘, 하나,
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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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?
어어어?
어! 시장 그 강렬하게. 오케이.
부름방법 좀 하겠습니다. 피를 깎아볼까?
아하.
이제 크라운 일 나오면 되는 거임? I'm classman.
예능신 왔다면 그러겠지?
어, 칠이네. 잠깐만.
그 카윈 땅 아니야? 거기 가면?
맞아.
<laughs> 피 까인다.
내 피! 어, 십이나?
아니,
잠깐만.
십이나 까이네?
괜찮아.
잠깐만.
어, 맛있다.
한,
오는 줄 알았는데. 어? 어?
애자씨 얘기 아니야. 애자씨 도망가.
도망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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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남들과
어? 아니야!
어? 제자리. <laughs>
<laughs>
앞으로 가는 게 나았을지도.
아, 애자씨 진행하는 게 나았을 것 같아.
아, 이거는 뭐지?
이상하다.
아, 그냥 잡는 거구나.
와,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.
아, 머리 뒤에 뭐가 있는데?
가자.
저러면서 일 등 할 수도 있...
뭐지? 뭐 잡는 거야? 아,
아, 저, 아, 저것도 잡는 거야? 아씨. 지금
나이스.
헉!
다들 점수 몇 점이야?
스물아홉 개.
야, 나 점수보다 놓쳤다.
자, 자, 빨리 궁금하지 않아? 자기 점수?
갑자기 궁금해지잖아.
야, 끝나고 봐, 끝나고 봐.
엄마마.
어, 돌, 돌만 다 먹고 있어. 네.
뭐야, 내가 일 등이야?
어, 어? 나 이 등이야?
Later.
크라운이 먹겠다 저거. 알아.
아니야. 어.
응?
선생님, 저 보기만 해도 됩니까?
어, 선생님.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우리님만 놀리려는 게 아니었어.
제가 뭐 섭섭하게 한 거 있나요? 최근에?
어, 오리님만 때려?
잘못했, 잘못했으면 내가 좀 잘못했다고 말하라고.
어, 아니, 나 나중에 나 스스로 죽으러 가요, 그래서 지금. 아프다, 아프다.
아, 아, 좋아, 좋아.
아프다, 아프다.
<laughs>
아,
잘못한 거 있으면 빨리 눈치채봐, 이 자식.
오리님만 때리고 있어 지금.
어? 잠깐만, 이거는? 잠깐만.
어? 어?
어?
아, 안 돼.
어?
오?
어?
안 돼.
어,
한 번, 두식이 삽단.
안 돼.
어, 나 피했어, 나 피했어.
어, 뭐야, 크라운 왜 살아? 크라운 어떻게 살았노?
뭐지? 야, 나 어떻게 살았지?
뭐야.
너 근데 돈 없잖아.
아, 나 못 먹어, 근데. 어, 나도 못 먹어. 나 한 번 세 명 다 맞춰보려 한 건데.
그러니까 나 어떻게 살았냐?
이상한.
어, 또 구 나왔다. 나이스.
아, 먹겠다, 먹.
뭐지?
안녕.
나 아까부터 계속 구만 나오네? 예.
안 돼.
카니 혼자 flex 하셔. 아, 얘 길 외우는 거야.
이거 맵 똑같이 나오나?
아,
맵 똑같아. 아, 좀, 좀 다른데? 좀 달라.
아, 똑같아.
똑같나?
아닌 것 같은데.
아닌 것 같은데? 야, 야, 어, 너 가. 너 봐. 빨리 가.
아이고.
맵 똑같아. 아!
어, 어, 나 안 가.
<laughs> 이거 이렇게 갔나?
나 안 가. 나 안 가.
아이고.
난 안 가. 아하.
아이고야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
좋아. 하나, 둘, 셋, 하나.
아이고야.
나 또 안 가. 나 안 가.
어머.
라온이 안 가.
참,
안 갈 거야.
마이크.
봐.
오케이.
어,
됐어.
너 일 등해, 임마.
나 도착했다. <laughs> 나 안 가 이럴 때 나 하마터면 본명 말할 뻔했어.
마이크 깨질 정도네, 씨.
<laughs> 너무, 너무, 너무 흥분해가지고.
괜찮아. 우리 본명만 아니면 돼.
미쳤나봐.
응, 도착인가?
안 돼, 열매 안 돼.
도착인가 이거? 도착인가? 가나요? 와우, 예.
헐. 굴 다 해먹어라.
와, 딱 사십칠 개.
아,
어? 내 전문인 것 같은데?
표적 사격, 표적 사격.
약간 내 전문 느낌?
아, 아, 빨간색 맞추면 안
아, 다 써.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뭐야, 아.
된다.
아, 이거 맞추면 안 돼? 아, 오케이.
아, 이건 맞.
아, 반응 속도 싸움이네.
아구.
아, 인지력이랑.
<laughs> 옆에서 뭐, 옆에서 뭐가 터졌는데?
어. 어우.
어?
<laughs>
아이고.
어, 누가 계속 터지는데?
그러니까
아!
내 양옆으로 뭐가 터져.
어, 너, 너 터져.
나 몇 점이야? 어, 나 점수 못 봤어.
아.
어, 나이스 일 등!
너가 일 등이야, 너가 일 등이야.
Later.
나 이거 한번 써보자.
아니야, 나랑, 나랑 바꾸면 좋아, 지금.
선물 한번 봐야지.
폭탄 없나, 폭탄? 나쁜 아이일까 이런 것도 있던데.
워호!
어?
어?
어, 너 뭐야, 나, 나, 나 시공, 아, 나이스!
어디야?
어, 이런 게 있어?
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
너 돈 없어, 너 돈 없어.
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 정말 최고야! 정말 최고야! 아, 맞다. 그러네?
<laughs>
와!
아, 나 순간 너 돈 있는 줄 알았네.
그러니까, 아, 나, 나도, 나도 있는 줄 알았어.
와. 와, 선생님.
정말 최고야.
웃기네.
아, 웃겨.
아, 돈이 없었구나!
어이가 없네.
되게 익숙해져.
자, 끝났다.
어, 근데 이번 거 진짜 모르겠는데?
그러니까 너, 너랑 나랑 하필 동점이라서.
판매 어워드.
근데 어차피 이거 보너스 그거 있잖아. 거기서 달라지는 거 아닐까?
음, 맞.
아, 다른 득점력 추가할 수 있겠다.
입힌 데미지 퇴, 최다.
이거 카요님 아니?
그러니까 카요님인데 이거?
하연님이.
얻은 열쇠 최다.
열쇠. 카요님 아니?
카요님, 그러니까 어?
어?
너네?
어?
미니게임 승리.
예.
너 아니야?
안경맨?
아, 나다. 다행이다.
오, 최종 승자.
최종 승자를 발표할 시간입니다.
두구두구두구두구.
두두두두두두두두.
또로롱.
음.
아, 안경맨 왜 또 이.
글라시스맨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.
따라라따따라라.
아, 어서오세요 오리님.
아, 난, 아, 반대로 가야겠네.
어, 어디 가세요?
<laughs>
어?
이쯤 되면 일부러 저기 가는 거야. <laughs>
아, 진짜, 오.
나한테 왜 이러냐, 내가 진짜.
오우야.
예능 욕심 있으신가 봐.
아저씨 왜 그래? 한 유튜브에서 분량 좀 챙기고 싶어요?
저 분량 잘 나오겠다 저거.
Later.
제가 이번에 우리 아지님에게 그런 나쁜 짓은 하지 않도록 하겠어요.
저, 저 또 언제 바뀔지 몰라 저 말. 고철. 아, 레이스네? 야, 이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?
진짜 어렵겠다, 이거.
와.
나, 나 좀 천천히 가야 될지도? 야, 어렵다, 어렵다, 어렵다.
아, 아.
어,
손 겁쟁이.
아니, 어, 이게 왜? 하하. 그럴 수 있지.
어, 어디가, 어디가, 오.
아, 안 돼, 제발.
오, 오, 죽을 뻔. 아, 나 천천히 가야겠다. 일 등 너 해라, 그냥.
아.
저 사 등이랑 한 바퀴 차이 나요.
하다면 못 오는데요?
아이고.
면허가 <laughs> 없어가지고.
무면허라서요. 어머, 어머, 어머.
세 바퀴 돌면 끝인가? 밑에 빠보면은 거의 다 도착했어, 우리.
이제 익숙해졌다.
그치?
어, 이겼다. 어, 가까스로 이겼다. 아.
빠라바라.
나 바닥에 달리고 있는데.
어,
어, 내 바닥 달리고 있네.
어?
어?
나 왜 삼 등?
왜?
어?
어? 어?
왜?
버그인데?
이게 무슨 일이야?
어, 아니야. 근데 따로 뭐 할 거는 없는데.
사거리.
선생님?
<laughs> 자, 안 건드린다면서요.
선생님.
안 건드린다면서요.
제가 이번에 우리 아지님에게 그런 나쁜 짓은 하지 않도록 하겠어요.
안 때린다며!
아니, 그냥 손이 막 가는 걸 어떡해요.
비겁한 변명입니다!
아, 이거 나도 그건 줄 알았어.
아, 나 이거 진짜 안 돼.
아하, 나이스.
아, 감도 설정하고 올걸. 어서 와.
우린 보나 유튜버들이잖아, 다들.
와!
오케이.
마우스를 올려버렸어.
안 돼.
Nice.
아!
왜 가만히 있는데. 아!
Nice!
아, 아, 머리가 아파. 이상하다.
자, 제발요, 제발요, 살려주세요. 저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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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
아, 왜 거기로 나오는데.
아, 네네네!
빵점이란 말이에요.
안 돼! 안 돼!
저 빵점이란 말이에요. 제발요, 제발요.
아, 저 먼저 아님. 괜찮아.
아하!
내 말은.
어, 오, 오, 오.
됐다.
아!
됐어.
앞으로도 바라봐 드릴게요.
아, 빵점이란 말이에요.
됐어!
제발요.
아!
요즘 총 안 생긴다. 총 생겼다.
왜 총 안 생기냐?
아.
어, 너, 나랑 동점이다.
사백 점 동, 아, 네가 먼저 했어.
나이스.
너가 먼저 했어.
한평생이 지난 후.
어, 상자 어디, 아, 여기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이거.
있구나.
딱 구 나오면 먹는데요?
팔. 아!
아.
오, 딱 한 칸.
<laughs> 구 나오면 먹는 건데.
아, 바로 앞에서 못 먹어.
이걸 못 드시네.
아, 진짜 아깝다.
아, 진짜 안 돼.
구. 내가, <laughs> 내가 구가 나오네.
너가 구가 나오네. <laughs>
펀치.
아,
저기 안 닿겠지?
안 다치.
어, 말씀.
애저씨는 시공 있나요? 그럼 이거 완전 바꿔야 될 각인데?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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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
어, 오리님, 오리님!
어, 이거, 이거
제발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안 돼요?
진짜 안 돼요. 저, 아,
당연히 말이 되죠.
말이 되죠?
잘 맞았어.
근데 내가 물어본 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
젠장.
그니까.
<laughs> Plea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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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<laughs> 왜 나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지? 안 되죠.
이거 우정 파괴 게임 아니에요?
오리님.
이 정도면?
<laughs> 그니까.
그 리뷰 보니까 우정파기라고 말 많더라고요.
어?
뜨거운 스포트라이트.
아, 저 피해가야 돼?
아,
구워지면 안 된다는 거야?
내 팬 맞네.
내 팬이 죽으면 내 팬 데스.
내 편은
일단 크라운부터.
<laughs>
내가 뭐 잘못했냐고.
제가 사고를 아직 안 깠어.
어, 나이스, 나이스!
아, 뜨거워!
일 등!
어, 안 돼!
오케이.
우! 예! 나 자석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?
근데 너 그냥 가기만 해도 먹잖아.
아, 근데 혹시 몰라.
뽀삐 죽여요, 그냥.
혹시 몰라. 혹시 몰라.
혹시 몰라?
아, 나이스.
아, 아.
아.
딱 맞아.
아, 딱 정확히.
아.
앞에 가고 싶지 않아요?
아.
아, 방금 잘못 눌렀어야 유튜브 각인데.
기모띠. 너 근데 왜 이렇게 돈이 없냐?
어딨어?
<laughs> 아, 사악해, 사악해.
<laughs> 아,
야, 즉사기야, 저거?
그러게 삼십 들어가네, 데미지?
그렇네요.
그니까.
아, 그래서 짧은 거구나.
네, 방금 전에 샷건 맞고 약간 더 나오는 것 같아요.
이번에 미니게임 일 등 많이 못했는데.
입힌 데미지.
일 등을 하겠.
하연님.
카이님, 그치?
아, 너
오.
그렇지.
나구나.
오, 얻은 열쇠.
어, 당연하지.
그니까. 아, 나이스!
어, 크라운이네?
어?
오.
어, 미니게임은 나 나오나?
그럼
미, 너, 너 같은데, 너?
그러게요.
그치?
<laughs>
크라운을
왕관을, 쓴, 드디어 왕관이 된다.
와.
와, 막판
우후!
수고하셨습니다.
같았다.
예! 역시 막판 일 등 해줘야지.